전교 일 등 엄마들은 정말 조용하고요. 얘기를 해요. 우리 애는 공부 안 해요. 왜? 얘는 이미 다 한 거예요. 얘는 맨날 피아노만 쳐요.
아, 어.
얘는 맨날 책만 봐요.
예, 예.
이게 전교 일 등 엄마들의 멘트예요.
음.
근데 왜 애매하게 공부하는 애들 있죠.
음.
그런 엄마들은 막 얘기를 해요. 어느 학원에 가야 돼. 어느 팀을 짜야 돼.
음.
그 아이는요, 혼자 공부를 못하는 아이예요. 자기주도 안 되는 애들이에요.
안녕하세요. 육아연구소 이지민 아나운서입니다. 대치동 샤론코치 이미애 대표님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그리고 그 초등학교 일 학년 아이들 이제 수학하면서 경시대회도 많이 나가고 또 삼 학년 되면 영재원 준비도 많이 해요.
네. 그러니까 경시대의 의미를 먼저 알아야 돼요. 그러니까 대회라는 거는 뭐냐면 일단 목표예요. 그러면 실력은 언제 생기냐? 대회를 준비하면서 생겨요.
네.
그리고 대회라는 건 무대 경험이에요. 거기 가서 한번 해보는 거예요. 거기까지만 만족한다면 저는 괜찮아요.
네.
그런데 엄마들 목적은 우리 애가 경시대에 나가서 상을 받아서 내가 어, 반엄마들한테 밥을 사는 게 목적이다. 그건 너무 섣부르다는 거지. 그리고 초일에 경시대에 상을 받아서 그게 고삼까지 간다? 그럼 내가 하라 그래.
네. <laughs>
근데 현실은 아니잖아. 아, 아니다.
음.
그럼 뭐는 중요하냐? 초일은 좀 빠르고 초삼, 초사 때 내가 아, 경시대에 나갔어. 그랬더니 내가 한 상위 삼십 퍼센트 안에 들더라. 그게 뭐냐면 아, 방향이 맞구나. 그리고 적어도 우리 애가 평균은 하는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는 거예요.
음.
그리고 거기 가보니, 가봤더니 애들이 똘망똘망 애들이 모여 있어.
음. 네.
오, 공부 잘하는 애들이 많네. 그런 것도 괜찮아요. 근데 초일이 경시대에 상을 받아서 밥을 산다? 하, 그거는 좀 아니지 않을까.
음. 그리고 영재원에 들어가려면 반드시 영재원을 준비하는 학원의 도움을 받아야 된다고 하는데 이건 어때요?
음. 음. 입시를 치를 때 이 입학 사정관들은 만약 사십 명을 뽑으면 한 스무 명은 성적순으로 뽑고요. 한 열 명은요, 잠재력 있는 애 뽑고요. 한 다섯 명은 약간 실험 대상으로 아주 순수한 애를 뽑아요. 왜냐면 그들도 이게 계속 연구 과정이니까. 그래서 내가 성적순으로 들어갔느냐, 아니면 정말 실험 대상으로 들어갔느냐, 아니면 내가 진짜 어, 얘가 정말 미래 가능성이 있느냐, 그런 애 들어가요.
네.
그래서 그런 말을 하면 아무것도 안 했는데 들어갔어. 이런 애들도 있고, 얘는 학원에서 몇 년 연습해 들어가는, 다 달라요.
네네. 음.
답은 없다. 그런데 얘가 진짜 천재라면 내가 정말 프레시한 상태에 들어가서 수업을 따라갈 수 있겠지만 이미 이십 명이 다 배운 애들이야. 그러면 교육 진도가 어떻게 나가겠어요?
이 밑에 애를 갖다 대상으로 할 것 같아요?
안 하죠. 예.
안 하죠. 그 많은 애들 대상으로 하겠죠. 얘가 너무 좌절감 느끼지 않을까요? 그렇죠. 그래서 이것도 또 고민할 문제다. 그래서 이거는 답은 없다. 근데 학원에서 한 번만 걸쳐도 다 여기서 배웠다고 발표하잖아. 실제로 영재원의 인원보다 더 많은 아이들이 준비하고 더 많은 학원이 있는데 학원의 벽에 붙어있는 애들은 정말 스치기만 해도 거기 출신이라고 쓰잖아요.
네.
그걸 믿으면 된다, 안 된다? 또 안 된다.
음.
아, 다 그래. 이거에 대해서 항상 고민.
네, 그 말만 걸러도 <laughs> 이득이 많네요.
<laughs> 네. 표본을 가져와. 그럼 엄마들이 막 당황하면서 아니 코치님 다 그래. 누구? 말해봐. 내 전화해볼게. 내가 막. <laughs> 객관적인 위치가 돼야 돼. 객관적인 위치가. 그래서 항상 내가 자식 문제는 감정을 빼라. 팩트 중심으로 해라. 음. 그러면 더 훨씬 더 편해진다.
그러기 위해서 그 학부모들 모임 있잖아요. 거기 갔다 오면 마음이 불편해지고 좀 스트레스 많이 받는다는 분들이 계시잖아요.
음. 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거기 안 가면 우리 애가 좀 소외될 것 같고 친구가 많이 없을 것 같고 그리고 두 번째로는 정보를 좀 내가 놓칠 것 같고 이런 생각이 있는데.
음. 네. 음, 음. 음. 네. 네. 그래서 제가 이제 그런 걸 하도 많이 들어서 제가 그 초등 엄마 관계 특강이라는 책을 만들었어요.
네. 네네.
거기에 다 있는데 일단은 그 공식적인 모임은 나가는 거예요. 특히 학교 총회는요, 이 학교의 교장 선생님 이하 선생님들의 가치관을 보는 거예요. 이 학교는 어떤 애를 좋아하는구나, 이 학교는 아이를 어떻게 키우겠구나. 또 학년이 높아가면 실제로는 공개되지 않은 많은 입시 정보, 진학 정보를 줘요. 이게 되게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학교를 간다는 이유는 그 선생님이 하시는 말씀을 듣고 아, 우리 선생님이 좋아하는 아이들의 그 인재상, 아이를 어떻게 교육시키겠다는 방침을 듣는 자리예요.
네.
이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 왜? 우리는 그 방향으로 가야 되니까. 지침을 주는 건데 여러분은 그건 하나도 안 중요하고 안 듣고 계속 딴소리하고 막 카톡, 아니 총회 때 카톡으로 하는 엄마들도 있어요. 몇 반 단톡방에 야, 저 교장 왜 저러니 막 이런 무슨 몰상식이에요. 그거는 손해예요. Here and now가 안 되는 거야. 지금 그 순간에 들어야 될 거 못 듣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공식적으로 가고 첫 번째 참석하고 두 번째 만일에 회비 내려면 회비 내고 세 번째 그냥 가만히 있고 귀만 열어놓으면 돼요. 귀만 열어놓으면. 그러면 온갖 얘기가 들리겠죠. 그러면 자기가 머리가 나쁘다 얼른 메모하면 되는 거고 그러면 되는 건데 거기서 막 그 스피커들이 있어요. 검증해 하셔야 돼요. 거기서 막 떠드는 분들이 진짜 애가 공부를 잘하나 음. 저런 걸 좋아하는 여인인가. 대부분 후자 아닐까요? 음. 공부를 진짜 잘하고 정말 우수한 아이들, 엄마들은 굉장히 겸손합니다. 그들의 인품이 뛰어나서가 아니라 말해봤자 좋은 소리 못 들으니까. 결국 모난돌이 정 맞는다. 이 속담하고 똑같아요.
음, 음.
전교 일 등 엄마들은 정말 조용하고요. 얘기를 해요. 우리 애는 공부 안 해요. 왜? 얘는 이미 다 한 거예요.
얘는 맨날 피아노만 쳐요.
아, 어, 어.
얘는 맨날 책만 봐요.
예, 예.
이게 전교 일 등 엄마들의 멘트예요.
음.
근데 왜 애매하게 공부하는 애들 있죠.
음.
그런 엄마들은 막 얘기를 해요. 어느 학원에 가야 돼. 어느 팀을 짜야 돼.
음.
그 아이는요, 혼자 공부를 못하는 아이예요. 자기주도 안 되는 애들이에요. 그래서 내가 정보를 구할 때는 그 사람을 객관적으로 평가해야 돼요. 끼니 입맛이란 단어를 제가 만들었어요. 끼니 입맛.
네.
들어보시지 않으셨죠? 제가 지금 신박한 사자성어라고 말도 안 되는 사자성어 만들거든요.
<laughs> 네.
끼니 입맛이 뭐냐면요, 급식 입맛하고 똑같은 거예요. 아무거나 다 맛있는 거예요.
음.
급식 맛있다고 하는 애들도 있고 급식을 못 먹는 애들이 있어요.
예, 예. 네.
그런 것처럼 끼니 입맛인 분들이 추천해 주는 데는요, 그냥 양이 많고 가격이 적당하고 맛이 없는 데예요.
네.
미식가가 아니에요.
그냥 배고프면 맛있는.
네, 그거예요.
예.
그런 것처럼 학원도 마찬가지다. 그 사람이 어떤 수준인가, 그 사람의 아이가 실력이 어떤가, 이게 정말 고급 정보인가, 정말 인터넷만 열어도 나오는 정보인가, 아니면 이 사람의 홧김에 아무나 말하는 건가, 이거 분석해야 되지 않아요?
음.
어떻게 남의 말을 이렇게 덥석덥석 들어요? 나는 그런 분들이 더 위험해. 왜? 내 자식 문제잖아. 그리고 돈이 아니라 그건 시간의 문제예요. 자녀 교육은 이 학년 사라지고 삼 학년 오잖아요.
네.
삼 학년 때 이 학년에 돌아갈 수 있어요? 못 돌아가잖아요. 시간의 문제예요, 자녀 교육은. 근데 그렇게 검증되지 않는 정보를 덥석덥석 받으면서 마치 귀한 거냐 하는 엄마들은 내가 너무 안타까워요. 그러지 말아라. 그 사람이 누군 줄 알아? 특히 익명이 보장되는 데에서 듣는 정보들을 믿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다 나가서 그러는 거야. 다 그래 이런 얘기하는 거야. 모두 다 그래.
아니 사실은 댓글로도 정보를 많이 얻고 또 엄마들 모임에서 이렇게 한 번 얘기하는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이 한 번 얘기하면 휴대폰 메모장 열어서 다 메모하고 그래요, 코치님.
전 댓글 정보 절대 안 믿어요. 어떻게 믿어요? 그리고 억하심정 가진 사람도 있지 않을까요? 저는 심지어는 학원 가도 다 보거든요. 이 사람이 학사가 어딘가.
어.
대학원이 뭐가 중요해요? 학사가 어디 나왔나? 전공이 뭔가. 저는 과외 선생님한테 내라 그래요. 이력서 내라, 내달라고. 학력 체크해야겠다 나는. 적어도 전공은 내가 봐야 되겠다. 그 과정이 중요하지 않을까요?
아까 얘기하신 팩트 중심이네요.
네, 네.
음.
이 사람 자격이 있는 사람인가. 어, 그거 중요하잖아요. 대치동에 있다고 다 잘 가르쳐요? 대치동은 학원 시장인데 마켓인데 얼마나 난 다양한 게 있겠어요. 그 하나, 대치동이란 말 한마디 듣고 믿으면 거의 실패할 확률이 높지 않아요?
그리고 대표님이 직접 아이를 키우면서 이제 가장 잘한 일이 아이들에게 고급 영어를 할 수 있도록 해준 것이다 라고 했는데, 그래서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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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그 고급 영어 어떻게 하면 되는 거예요?
진짜 엄마들이 제일 좋아하는, 유아부터 초등저까지 제일 좋아하는 단어는 미국식 교과서예요. 그러니까 맨날 뭐 미국 교과서, 뭐 미국식 영어 이걸 너무너무 좋아하다가 한 삼 학년, 사 학년이면 슬금슬금슬금 이제는 한국식 영문법이 돼.
네. <laughs> 다시 한국식으로 돌아와요. 미국 갔다가 어렸을 때는. 네.
근데 미국도 제대로 못했어.
어, 어, 어.
근데 바로 한국식 영문법이 되면서 이제는 정말 중학교 내신 영어에 목숨을 걸어요.
네. 네.
그래서 일부는 진짜 막 초등학교 이 학년, 삼 학년부터 한국식 문법을 가르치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이것도 뭐냐면 한국의 영어 교육을 모르고 그 다음에 저는 미국의 대학, 미국 대학원들이 어떻게 뽑는지를 몰라서 그래요. 전 이것도 알아야 된다고 생각해요.
네, 알려주세요.
기본적으로 한국의 영어 교육은 초삼 때 시작을 해요. 근데 초삼 때 스타트가 미국의 kinder 수준으로 시작을 해요. 예, 그래서 초등학교 삼 학년의 그 교육과정과 미국의 유치원이 같아요. 그러면 이게 적어도 계단이 한 칸 한 칸 계단의 그 길, 폭은 같아야 되자 우리 생각하잖아요.
네.
대한민국의 어떤 교육과정도 그렇지 않아요. 초등학교는 계단이 맞아요. 계단 일, 계단 이, 계단 사, 계단 육이 돼요. 근데 중학교가 올라면 계단 세 칸, 계단 네 칸 이렇게 돼요.
어.
팍팍 뛰어요. 그러다가 이제 고등학교 올라가면 계단이 안 돼요, 이제.
음. 네.
엘리베이터를 타야 돼요.
어.
그래서 한국의 고삼은 미국의 고삼이에요.
어.
한국의 수능은 오히려 미국의 대학생 거도 나와요.
오, 네. 네.
그러니까 여러분이 지금 유아 때, 초등 저 때 영어를 잘한다고 자랑해봤자 한 계단 한 계단인 거예요. 근데 가보면 결정적으로 이제 미국의 고등학교 삼 학년, 십이 학년 애들이 해야 되는 걸 우리 애들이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영어가 수능이 절대평가돼도 만만하지 않다. 또 하나는 한국식 영문법, 한국식 영문법은 결국 무슨 얘기냐면 포기할 게 있잖아요. 미국식으로 배웠던 <laughs> 말하는 거, 미국 썼던 거 포기하잖아요.
네. 네.
그러면 나중에 되겠지? 안 돼요, 거의. 안 돼요.
음.
그래서 영어는 무조건 네 가지 영역으로 하는 거예요.
어.
어릴 때 계속 엄마 앞에 하더라도 쓸 수 있어야 되고, 즉 뭐냐? 듣는 걸 말해야 되고 읽는 걸 쓸 수 있어야 돼요.
음.
이게 약간 모국어 스타일을 배우는 거거든요.
네.
영어를 그렇게 배워야 되는 거예요.
아, 그러면 그 사 대 영역은 쭉 가져가면서 그 한국식 영어를 해야 된다고 갑자기 이걸 놓을 게 아니라 그거는 그냥 봐가면서 어쨌든 이거는 끝까지 쭉 가져가면 되는 거죠.
네. 음. 기준을 준다면 네 가지 영역을 보는 유일한 시험이 아이비티 토플이에요.
네.
중학교 입학 전에 이게 백이십 점 만점인데 저는 육십 점만 만들어도 괜찮다고 생각해요. 반토막만.
음.
그거는 네 가지 영역을 했다는 뜻이죠. 그러면 중학교 입학 전에 그걸 만들고 그 다음에는 이제 얘를 좀 옆에 뒤에 놓고 한국식 문법을 해야 돼요. 그러면 기본으로 역량이 이만 원 애가 이 파트를 공부하는 거기 때문에 쉬워져요.
그게 그렇게 다른가요?
달라요.
어.
왜냐하면 이거는 평가 기준에 따라 다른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이런 거예요. 에이피하고 그다음에 토플이 있고요.
네.
뭐 또 지알이가 있고 에스에이티가 있으면 다 평가하는 게 달라요. 어떤 거는 영어 능력을 평가하고 어떤 거는 아카데믹한 걸 평가하는 거예요. 다른 거예요. 그러면 한국식 문법 정리는 뭐냐면 교과서 기반, 선생님 내지는 부교재 기반이기 때문에 이건 한국에서 통용되는 걸 써줘야 돼요. 다른 거예요, 이게. 그리고 선생님 원하는 답을 쓰는 거예요, 내신은.
어, 네.
내신은 내가 가르쳐준 그대로 나한테 설명해줘가 내신이에요.
음.
근데 쉬워요.
말로 다 배워야 된다.
이만한 능력이 있기 때문에 요만한 걸 만드는 건 어렵지 않아요.
네네.
근데 요만한 능력이 나중에 이만한 게 어렵죠. 그래서 이거는 다르다. 평가 기준에 맞춰서 공부하는 힘이 필요하다. 거기에 맞추는 거예요. 근데 생각보다 애들이 잘합니다. 근데 안 하면 안 돼요. 내가 영어를 아무리 잘하고 원어민이라고 얘기하고 쓸 수 있어도 그 공부를 안 하면 점수 안 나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중학교 내신은 구십부터 상대평가기는 무조건 구십 이상 맞아야지만 이제 특목자사갈 자격이 거의 주어진다고 봐야죠. 근데 내가 아, 그거를 안 해서 영어는 잘하지만 그걸 안 해서 칠십구가 나왔다?
음.
C 나와요. 끝난 거예요, 이미. 그래서 제가 했잖아요. 입학 요강을 알아라. 입학 요강이 원하는 거를 미리 알면 내가 어떻게 평가하는지를 아는 거예요.
어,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선생님 오엑스로 얘기를 해주시면 되는데요.
네, 네.
엄마들 사이에서 도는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준비해봤어요. 뭐 맞으면 맞다, 틀리면 틀리다 얘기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세모는 없어요.
어, 세모도 가능합니다. 음. <laughs> 먼저 첫 번째, 어렸을 적부터 선행도 많이 하고 학습량도 남다른 대치동 아이들. 그래봤자 인서울하면 잘 가는 거다.
제가 항상 얘기했죠. 표본 가져와라.
X인가요?
X. 왜냐하면 제대로 공부한 애들의 누적된 학습량을 따라잡으려면 물리적으로 시간이 있어야 돼요.
네.
못 따라가요. 그리고 대부분의 어릴 때부터 학습량이 많은 아이들은 부모들의 유전자도 분명히 좋을 거예요.
네.
이게 그리고 오래 한다는 얘기는 즐긴다는 뜻도 돼요.
음.
즐기면서 한 애들을 이기기는 어려워요. 그러면 인서울 가면 잘 가는 거다. 저거는 답이 배 아파서. 물론 어, 거기에 대해서 일탈하거나 안 하는 애도 있습니다. 다 잘하진 않지만 적어도 명문대 간다.
그럼 대치동에서 한방 기준으로 했을 때 어떻게 어떻게 가나요?
음. 좀 저, 제가 팁을 드릴게요. 음. 보통 이제 그 신문에 어느 학교별로 이제 뭐 의대를 몇 명 갔다, 뭐 서울대 몇 명 갔다 나오죠.
네. 네.
그거를 여러분들 보면요. 수시는 여섯 장 쓰기 때문에 중복도 있고요. 재수생 포함도 있겠죠.
네.
거기를 그냥 한 육십 퍼센트만 맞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음, 네.
재학생은 한 오십 퍼센트. 그렇게 생각하시면 맞아요.
음, 네. 두 번째, 대치동 학원에서 원장반이나 탑반 아니면 가성비가 떨어진다. 다닐 필요 없다.
네. X. 원장반에 가서 배울 수 있는 애가 가면 굉장히 효과가 좋겠죠.
네.
근데 원장반이 아닌 애가 억지로 가면 손해겠죠.
음.
그리고 학원은요, 원장이 정말 실력 있으면 선생님들 다 실력 있고요. 그 다음에 원장이 모든 수업을 할 수 없어요.
네.
선생님들 엄청 훈련시킵니다.
음.
잘합니다. 그래서 원장반 올라가면 돼요. 음.
음. 원장반에 이제 목숨 거는 분들 많으신데 꼭 그럴 필요는 없는 거죠? 음.
이런 거예요. 내가 돈이 없는데 뭘 사고 싶어.
음.
못 사잖아요. 자기도 못하면서 자식한테 그런 걸 요구해요. 차근차근 가면 되지.
그럼 세 번째, 다들 엄청 선행을 하는데 나중에 이 선행을 따라가려고 하면 못 따라간다. 그래서 음. 지금 같이 선행해야 된다.
음, 이거는 약간 X에 가까운 세모인데 어, 다들부터 지워야 되고 빠른 선행도 이 선행의 효과가 있느냐가 중요해요.
네. 네. 음.
선행의 효과가 있다는 건 뭐냐면 내가, 내가 한 오 학년이야. 내가 중학교 삼 학년 선행을 해도 나는 오 학년의 최상위까지 다 풀 수 있어. 자기 학년의 모든 문제까지 다 풀 수 있다. 적어도 구십오 점 이상. 이거는 선행이 제대로 된 거예요.
네.
예, 근데 음. 안 됐어. 그리고 수학이라는 거는 재학년 심화와 선행이 같이 들어가는 거예요.
네.
그래서 내가 보기만 했어. 일독했어. 썸 탔어. 이거는 선행이 아니에요. 근데 오히려 따박따박하는 애들은 오히려 나중에 그 에너지가 폭발이 돼요. 그리고 훨씬 빨리 받아들여요.
음.
그러니까 오 학년 때 오 학년 걸 받아들이면 엄청 빨리 하겠죠. 일 학년 애가 오 학년 걸 받아들이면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래서 저거는 말은 안 된다. 그렇지만 앞에 있는 질문하고 비슷하기 때문에 진짜 제대로 하고 정말 잘하는 애들이 하는 거는 걔네들은 넘사벽이라고 부르죠. 근데 수능은 넘사벽까지도 필요 없다. 실제 수능은 수학도 한 개, 두 개 틀려도 아니면 이 등급 맞아도 삼 등급 맞아도 최저로 충분히 씁니다. 예, 그래서 어, 의미가 있다.
그리고 네 번째는 어렸을 적부터 선행 달리던 아이들 크면서 반드시 번아웃이 온다.
음, 저거는 이제 어, 잘 되지 말라고 예, 화살을 던지는 거하고 똑같습니다. 번아웃 오는 애도 있고 아주 죄송한데 잘하는 애도 있다.
음. 근데 번아웃이 오는 거하고 안 오는 아이의 그 차이점은 뭐예요?
그릇의 크기. 음, 그릇은 요만한데 계속 엄마가 퍼부었어. 그럼 얘가 이제 흘러나오겠죠. 거기다가 사춘기가 껴요. 자유학년제 껴서 시험이 없어요. 그러면 사실은 번아웃이 백은 아니지만 학교 거부하게 만들 수 있는 요인이 되죠.
마지막 다섯 번째인데요. 어, 초저 때 영어 수학 잘해도 국어 못하면 나중에 다 소용없으니까 무조건 어렸을 때는 독서가 최고다.
독서랑 국어는 다른 거예요. 많은 분들이 오해를 해요. 독서를 잘하면 국어를 잘한다? 아니에요. 독서를 못해도 국어 잘할 수 있어요. 아, 이거는 뭐냐면 우리가 네이티브로서의 국어 공부를 하는 거랑 국어 쓰는 거랑 학습자로서 국어 쓰는 건 달라요. 그러니까 우리 한국인이 외국인들이 보는 귀화 시험을 본다. 우리 점수 안 나와요. 시험용 건 달라요. 그래서 초삼부터는 학습용 국어, 즉 국어에서 독해로 올라가 버려야 돼요. 책만 주구장창 읽는다? 그러면 이 아이는 자기가 좋아하는 책만 읽을 가능성이 훨씬 많아요.
네.
내가 좋아하는 주제, 그리고 약간의 흥미, 약간의 오락 이런 느낌 독서하는 애들은 책만 읽는 거예요. 책을 읽는다는 거는 뭐냐면 기본적으로 문해력도 좋고 그다음에 이 두꺼운 책을 끝까지 읽을 수 있는 힘도 있는 거거든요. 그리고 얘가 좋아하는 거예요. 지적 탐구 능력이 좋은 거예요. 지적 호기심이 많은 거죠. 왜? 출발은 기본적으로 책이니까. 근데 방구석에서 책만 읽는다?
제가 비교과 없다고 <laughs> 말씀드렸죠.
네.
안 됩니다. 그리고 나만의 세계에 빠져있으면 안 돼. 지금은 소통형 인재를 원하기 때문에 인재상에도 안 맞아요. 근데 궁극적으로는 공부 잘하는 사람은 다 책을 좋아합니다.
네네. 음. 네. <laughs> 네네.
근데 책을 좋아하는 사람이 공부를 잘하진 않아요.
음. 어, 네. 그런 차이가 있네요.
예, 아시겠죠?
네. 네, 오늘 대치동 샤론코치 이미애 대표님 모시고 정말 다른 어디에서도 들을 수 없는 그런 이야기들 들어서 정말 유익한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오늘 이렇게 나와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